안녕하세요. 사주 속에 들어있는 건강의 약점을 찾아보고 미리 예방법도 찾아보는 사주 동의보감 시간입니다. 스물세 번째 시간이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간 기능에 취약한 사주팔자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간 건강에 취약한 사주팔자를 공부해 볼 건데요. 자, 사주 속에 건강이 있죠? 건강은 조후하고 많이 연관이 있죠. 조후가 너무 습하다든가 너무 조열하다든가, 그죠? 이 두 가지가 문제가 된다는 얘기죠. 너무 습하게 되면 습함으로 인해서 곰팡이가 슬죠. 몸에 곰팡이가 쓴다는 것은 몸에 암이 생긴다는 얘기죠. 습으로 인해서. 조열한 사주도 마찬가지죠. 사주가 조열하다 보니까 몸에 수분이 공급이 되지 않아서 수분이 윤활유하고 같다는 얘기죠. 윤활유가 공급이 되지 않으니까 장기에 어, 염증이 생기고 염증이 종기, 종기가 암으로 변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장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너무 습하게 되면 습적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고, 조열하면은 또 장 활동이 안 좋아져서 장의 문제도 생기고, 여러 가지가 건강이 조후하고 관계가 많이 된다는 얘기죠. 자, 오늘 얘기해 볼 어, 간. 간은 오행 중에서 뭐죠? 나무죠. 나무가 간 건강하고 연관이 있다는 얘기죠. 자, 간의 약점은 뭡니까? 간의 약점은 열입니다. 열에 상당히 취약한 게 간이거든요. 그래서 간열이 붙으면은 상당히 간의 위험성을 나타냅니다. 그러니 간 건강은 습한 사주보다 조열한 사주가 약점이 많겠죠. 그래서 간 건강을 볼 때 습한 사주보다 조열한 사주가 간의 약점이 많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팔자로 간 건강에 취약한 사주팔자를 알아보고 또 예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팔자를 보자고요. 정묘년, 정미월, 병술일, 갑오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입니다. 자, 이 사주가 간 건강에 취약한 사주팔자가 되는데요. 왜 그런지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병화 큰 불로 태어났네요. 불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불이나 불을 생해주는 땔감인 나무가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불부터 찾아볼까요? 불은 연간의 정화 작은 불, 월간의 정화 작은 불, 시지오와 작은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미토 안의 정화 작은 불, 일지, 술토 안의 정화 작은 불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불을 생해주는 땔감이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연지의 묘목 작은 나무, 그리고 시간의 갑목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미토 안의 을목 작은 나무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 편이 대단하죠? 정화, 정화, 오화, 작은 불, 묘목, 작은 나무, 갑목, 큰 나무까지. 이러면 사주가 매우 강해질 가능성이 많은 사주팔자가 되겠죠. 상대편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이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나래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불이 생해주는 오행이니까 흙. 재성은 불이 극한 오행 쇠. 관성은 불을 극한 오행 물이 되겠습니다. 식상이 흙부터 찾아볼까요? 흙은 월지의 미토 작은 흙, 일지의 술토 큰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시지, 오안의 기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쇠를 찾아보자고요. 쇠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만 있습니다. 일지, 술토 안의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관성인 물을 찾아보면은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무관성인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물이 한 방울도 없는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상대편은 미토와 술토, 작은 흙, 큰 흙뿐이네요. 내 편의 세력이 나무와 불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강한 사주팔자가 됐네요. 강한 사주팔자가 됐고, 이 사주를 보면은 나무, 불, 흙 세 개로 된 삼상격 사주가 되겠네요. 나무, 목생화, 화생토 세 개로 된, 목화토 세 개로 된 상생된 삼상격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저운은 어떤가요? 저운은 매우 조열하죠. 불기운이 강하고 땔감에 생을 받은 불기운이 강하고 식혀줄 물도 없고, 또 미월달이죠. 미월달이면은 한여름이죠. 지글지글 어, 염천지열의 계절이다 보니까 너무 조열한 사주팔자죠. 그리고 미토 술토가 불을 품은 흙이라 설기가 잘 안되죠. 불이 불을 진토가 된다든가 축토가 되면은 불을 좀 많이 설기시켜 줄 텐데 설기도 못 시켜주니까 사주가 아주 조열해진 사주팔자가 됐네요. 물이 한 점도 없다 보니까 어, 물을 못 먹은 나무도 빼짝 말라서 불에 잘 타고 흙들도 갈라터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쇠, 아주 작은 쇠는 녹고 있고 그런 상황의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는데 이 사주에 보면은 어, 간 기능에 약점이 있는 사주팔자라고 그랬죠. 간은 뭐라고 그랬죠? 나무라고 그랬죠. 나무는 어디 있나요? 묘목, 작은 나무, 갑목, 큰 나무, 미토 안에 을목이 있죠. 이 나무가 어떻게 됐나요? 갑목은 병화에 타버리고, 그리고 묘목은 정화에 타버리고 불기운에 다 타버렸죠. 을목 역시 미토 안에 을목 역시 불에 불기운에 타버린 그런 형국의 사주팔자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팔자가 매우 조열해지고 간은, 간 기능은 바로 열의 쥐약이라고 그랬죠. 열, 습보다는 열이라고 그랬죠. 이 사주는 어, 나무가 열에 의해서 다 타버렸죠. 열이 붙어버렸다는 얘기죠. 그러니 간열이 조금만 받으면 간이 좋지 않은 그 기능을 발휘해가지고 좋지, 간이 좋지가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 간 기능에 매우 취약한 사주팔자가 이러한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가 물, 물이라도 어, 많이 먹고 그랬으면은 간 건강에 도움이 됐을 텐데 물은 한 방울도 없고 불에 의해서 다 타버리니까 열기, 열, 열증에 의해서 간 기능이 매우 약점이 있는 사주팔자가 됐는데다가 만약에 운에서 나무라든가 불기운을 더 받게 되면은 어떻게 되나요? 이 간, 간열이 더 붙어가지고 간 기능에 어, 상당한 문제점이 생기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무가 습에 의해서 이렇게 젖어 있는 것보다 이렇게 열이 많은 사주팔자가 간 기능에 약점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종합병원이죠. 사주가 이 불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물로 식혀주지도 못하니까 엔진 과열이죠. 엔진 과열이다 보니까 심장이 너무 과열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심혈관 질환에 약점도 있는 사주팔자가 되고, 또 뭐가 있을까요? 술토 안에 신금이 녹아버렸죠. 이게 폐죠. 폐 건강에도 완전히 문제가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주에 물이 없다 보니까 신장 기능이 매우 약하다 보니까 몸에 수분 공급이 안 돼가지고 어, 수분 공급이 안 되면 장기가 작동하면서 어, 윤활유, 물이 윤활유죠. 윤활유가 쳐주지 못하다 보니까 염증이 장기에 자꾸 생긴다는 얘기죠. 염증이 어, 종기가 되고 종기가 암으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사주팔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 조열한 사주팔자는 이렇게 종합병원이 된다는 얘기죠. 열에 약한 간 기능뿐만 아니라 어, 심장이 터질 때까지 엔진 과열로 인해서 심혈관 질환, 그 다음에 술토 안의 신금 아주 작은 쇠가 열에 의해서 녹고 있기 때문에 폐 건강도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신장도 약해가지고 몸에 수분 공급이 안 되니까 염증이 잘 생기고 염증이 어, 종기가 되고 종기가 암으로 발생할 수 있는 사주팔자가 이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 사주팔자는 나무가 어, 열에 불기운에 타버려 가지고 열에 약한 간 기능에 좋지 않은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장기도 약점 있는 사주팔자지만 눈에 띄는 나무가 불에 타버려서 열에 약한 간이 취약한 사주팔자가 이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이런 사주팔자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건강에 통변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간 기능에 간에 좋은 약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에 좋은 약성을 지닌 것은 결명자입니다. 결명자는 눈을 밝게 해준다는 씨앗이란 뜻을 지녀서 결명자라고 그러죠. 다소 찬성이 있습니다. 찬성이 있기 때문에 간열을 내려준다고 합니다. 간은 눈하고 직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열이 생겨서 눈이 충혈된다는 얘기죠. 붓고 아프면 눈물이 흐르는 등의 증상에 결명자가 좋습니다. 또한 야맹증에도 좋고, 이렇게 찬성을 지니기 때문에 간열을 내려줘서 간에 좋은 약성을 지는 게 결명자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냉이입니다. 제채라고도 그러고요. 이 냉이가 간에 상당히 좋습니다. 위장이나 다른 장에도 이로우며 특히 간에 있는 독을 해독을 시켜주기 때문에 간에 상당히 좋습니다. 간이 안 좋으면 눈이 안 좋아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눈이 피로하고 충혈됐을 때 냉이 달인 물을 마시거나 그 물로 눈을 씻으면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혈압도 낮춰주니까 혈이 좋기 때문에 간도 좋아지고 눈을 밝게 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냉이 씨앗도 눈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냉이가 바로 간 건강에 좋은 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미나리입니다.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미나리가 간에 좋다는 것. 미나리는 열증, 갈증에 좋습니다. 이뇨작용도 있어 부기를 빼주고 해독작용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이 해독작용이 있기 때문에 간 해독이 좋아서 간에 좋다는 얘기죠. 이 해독작용이 좋다 보니까 복지리탕에 넣는 것이고 숙취에도 좋은 게 미나리가 되겠습니다. 특히 고혈압, 고지혈증 등에 아주 좋은 게 미나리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해독 효과가 있어서 간에, 간에 참으로 조, 좋은 약성을 지녔습니다. 시력에도 도움이 되고요. 녹즙으로 요구르트 등에 합방, 합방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단 몸이 찬 사람들 있죠. 찬 분들은 피한 게 좋, 좋습니다. 미나리를. 예, 그래서 몸이 찬 분은 미나리를 피한 게 좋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이 미나리는 해독 효과가 좋아서 간에 참 좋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자, 다음에는 민들레입니다.
민들레는 찬성질로 무척 쓴맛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간열을 내리게 하고 민들레는 염증을 잘 잡아준답니다. 그래서 간 기능에 좋고 멍울, 종기에 좋습니다. 만성 지방간, 황달, 간경화에도 좋은 게 민들레가 되겠습니다. 이 민들레를 나물도 해먹고 국거리, 장아찌, 김치, 술로도 담가 먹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민들레가 이렇게 간열을 내리게 해서 간 어, 건강에 좋은 약성을 지녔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다음에 너무나도 유명하죠. 헛개나무. 헛개나무도 간 기능에 상당히 약, 좋은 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헛개나무 열매 말린 것을 한방에서 지구병이라고 합니다. 헛개나무 씨앗을 지구자라고도 하고요. 간에 참으로 좋은 녀석입니다. 헛개나무가요. 지방간의 독성도 빼주고 또 간염 수치 있죠. 수치도 낮춰주고 혈중 알코올 농도도 저하시켜준다 합니다. 그러니 간을 튼튼하게 보호해준다고 약성이 있습니다. 자, 술독을 풀어주고 구역질을 멈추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러니 헛개나무가 간에 상당히 좋은 녀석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인진쑥입니다. 인진쑥이 간에 좋다 하여 황달, 간경변, 간염 등 간질환 환자에게 사용하고 간열을 풀어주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효과가 있는 게 인진쑥이 되겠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고 많이 먹고 탄수화물을 섭취를 많이 하여 지방간이 있으신 분들 있죠. 이 인진쑥을 복용하면 지방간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간에 좋은 게 또 인진쑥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렇게 대표적으로 간 건강에 효과가 있는 약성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 동의보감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